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코코넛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코코넛을 껍데기를 벗겨서 이렇게 판다고요? 그러고 보면 이렇게 파는 걸 제가 한 번도 안 본 것 같지는 않아요. 보긴 봤을 텐데 이렇게 포장을 해서 나오는 거는 처음 본 것 같거든요. 사실 처음 본 건 아닐 수 있는데 제가 좀 저와 상관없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쳐다보지를 않는 편이라서 이렇게 본 건 아무튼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델몬트, 이 모양이 플라스틱이 박혀있고 여기 빨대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. 먹는 방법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버튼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꾹 누르면 구멍이 나나 봐요. 그때 여기 위에 있는 이 스티커를 살짝 벗기고 거기 안에 빨대를 꽂아서 먹으라는 것 같습니다. 성분 같은 거는 딱히 안 나와 있고요. 포장을 한번 벗겨 볼까요? 이 델몬트의 포장을 벗기면 안에 랩으로 또 싸져 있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혹시 이렇게 빠질까봐 저도 안 건드리려고는 했는데 뭐 괜찮겠죠? 오, 진짜 코코넛인데요? 생코코넛. 그렇습니다. 생코코넛이고요. 원래 있던 자리에 뚜껑을 꽂아주고 뚜껑을 살짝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거를 눌러줄 겁니다. 이걸 쉽게 눌러지네. 그리고 테이프를 벗겨주고, 테이프를 벗기니 이렇게 뚜껑에 구멍이 딱 보입니다. 이렇게 빨대를 빼서 빨대를 여기다가 쏙 꽂아주는 거죠. 오, 바로 나오네. 이제 먹을 준비가 되었습니다. 제가 원래 코코넛 맛을 별로 안 좋아하나 본데요. 용량이 대략 몇 리터나 될까요? 0.5리터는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왜 약간 양주 냄새가 나지? 코코넛 향이 아주 심하지도 않고 약간 거기에 양주 향이 좀 나는데요. 조니워커? 그러고 보니 유통기한 같은 게 없네. 혹시 상한 걸 먹고 있진 않나 약간 걱정이 됩니다. 마녀가 이거 오늘 사왔거든요. 아니겠죠? 근데 진짜 너무 조니워커 맛이 나는데? 아니, 맛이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이 향이 여기서는 안 느껴지는데 마시다 보면 약간 그 끝맛이, 끝에 향이 좀 조니워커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술을 구분할 줄 알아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. 위스키 이름 중에서 그냥 떠오르는 게 지금 조니워커라서 그런데, 근데 진짜 무슨 위스키 향이 좀 나요. 다 먹었나? 잘 마셨습니다. 뚜껑을 한번 빼서 한번 볼까요? 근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꼭 배같이 생겼는데, 배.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진짜 제가 큰 배 하나를 들고 있는 줄 아시겠어요.
코코넛입니다. 저희가 영상을 많이 찍었잖아요. 많이 찍으면서 해외여행 가서 먹어도 괜찮은 과일이나 음식 같은 것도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기회가 잘 닿질 않아서 이렇게 많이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이렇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코코넛을 한번 찍어봤고요. 기회 되는 대로 여행지에서 드셔도 괜찮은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코코넛을 한번 먹어봤고요. 혈당 변화를 한번 보시죠. 잘 먹었습니다.